네, 안녕하세요. 베베민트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다솜님이 신청하신 오므라이스 만들기를 할 건데, 할 건데요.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네, 먼저 레진, 레진이 꼭 필요하고 칫솔, 저는 새 거로 준비했고요. 이쑤시개, 아크릴 물감, 천사점토, 여기에 들어갈 그릇 같은 거, 수제 제작이고요. 핀셋, 종이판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먼저 계란 색깔을 만들기 위해서 노란색과 천사점토를 염색시키고 올게요. 네, 이 그릇의 크기에 맞춰서 네, 노란색으로 염색을 시켰고요. 네, 주변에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마신 다음에 그걸 살짝 눌러가지고 약간 마름모? 마름모 형식으로, 네, 마름모 형식으로 이렇게, 네, 마름모 형식으로 하는데 여기 뭐, 여기 끝에 부분은 되게 얇게 해주셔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목공풀도 필요해요. 목공풀은 이거 고정시켜야 하기 때문에 필요하고요. 네, 저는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왔고요. 이제 이 칫솔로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러면 진짜 계란 같은 표현이 되니까 강추할게요. 그리고 파스텔도 조금 필요할 거예요. 네, 이 붓으로 염색을 살짝 살짝 해줄 건데, 어, 약간 익은, 구-, 익은 식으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런 색으로 염색하고 올게요.